성경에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을 보면은 야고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이 제자예요. 어서 오세요.
예.
예수님의 제자인데, 어, 이, 이 말씀을 갖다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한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저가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
차, 차 잡세요.
야, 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이가 임신하면 아기를, 아기를 태에 갖죠. 그러면 달이 차면은 그 아이가 나옵니다. 여러분, 사람은 죄를 잉태하고 그 죄로 악을 행하고 어, 불의를 행합니다. 근데 욕심이 잉태한 즉 그랬어요. 사람은 욕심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제가 요번에도 이 정치하는 거 보니까 그 정치도 권력 더 가지려고, 더 높은 자리에 가려고, 사람들 마음을 더 얻으려고 때론 그 욕심 때문에 거짓말도 시키고 불의도 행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돈 욕심으로 인해서 그 돈 벌려고 사기도 치고 거짓말도 하고 속이는, 근데 욕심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욕심이 우리 마음에 들어가면 그 욕심이 잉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남지는 죄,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이 이른다. 그러니까 마음에 욕심이 들어가고 죄가 점점 장성해지면은 그 죄로 인해서 언젠가 죽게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은 이 욕심으로 인해서 죄를 짓지 않는 인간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갓난 애기들도 보니까는 그 둘이 싸우는데 먹을 것 갖고 싸우더라고, 걔들이. 뭘 알아? 그 둘이 먹을 것 가지고 지가 서로 먹겠다고 남자는 때리고 싸워, 애기들도. 그 욕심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인간은 누구든지 다 이 땅을 이렇게 삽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다 그러면 거짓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나는 죄가 없어. 아니요, 그 사람 거짓말하는 겁니다. 인생을 살면서 육체를 가진 사람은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그 욕심으로 인해서 크고 작은 죄를 다 지면서 살아요. 특별히 욕심 때문에 죄를 짓는 겁니다. 그 결과는 어? 죄가 장성하게 됩니다. 죄가 자라게 되고 결국에는 사망을 낳는 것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게 법칙이에요.
결국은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나서 죽는데 그 죽음은 죄의 결과로 인해서 다 죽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문제는 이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돈이 조금 더 있고 좀 건강하게 오래 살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인간은 언젠가 이 땅에 떠날 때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이번에 헌재에서 그, 그 재판관 앞에서 그 재판받는데 그 재판관들 앞에서 재판받는 것도 두렵습니다. 이거 탄핵이 될까 안 될까? 얼마나 떨리겠어요? 세상에도 죄를 지면 죄에 따른 그런 심판이 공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세상에는 공의라고 하는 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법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공의라고 하는 게 없고 법이 없다면 이 세상은 무법한 세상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양심이 있고 법이 있어서 그래도 양심적으로 법대로 살라고 하니까는 법에 제재가 있으니까 이 세상이 이렇게 운영이 되지, 만약에 법도 없고 양심이 없다면 이 세상은 욕심으로 인해서 아마 더 빨리 타락했고 이 세상이 멸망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비록 욕심으로 인해서 죄를 짓지만 그 죄에 대한 삯이 죽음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강건해야 칠, 팔십이 됩니다. 팔십까지는 강건하게 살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그 다음에는 우리, 우리 집사님 아까에서 막 아프다고 안 아프다. 저도, 저도 지금 칠십 간 넘었는데 이거 막 아프기 시작해요. 갑자기. <laughs> 별 수 없어. 나이 들면은 다 아픈 거야. 그러려니 하고 살아. 그래도 아흔 하나면은 아이고 얼굴도 훤하시고 어? 그래도 기억력도 있으시고 어떤 사람은 육십에 치매가 오는데 여러분 치매가 없기를 바랍니다. <laughs> 젊은 사람 치매 걸려가지고 그거 저 가족들이 고생하는 거 보면 여러분 사람에겐 청명이 청, 이 청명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이, 이 뇌에 그 뇌가 나쁜 것에 반응, 그 반응하고 그 고민하고 걱정하고 이 욕심으로 많이 생각하고 번잡한 생각을 하면 뇌 기능이 나빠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깨끗한 삶을 살고 양심적인 삶을 살고 그렇게 살면요 우리 육체도 건강해지고 우리 뇌도 깨끗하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육십을 살든 팔십을 살든 구십을 살든 백 살을 살든 언젠가 이 땅에 떠난다고 하는 게 그것이 결과예요. 어떻게 보면 참 험한 겁니다, 인생은. 젊은 날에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온갖 즐거움을 다 누리고 술도 먹고 여자도 따라다니고 별거 별거 다 했지만은 나이가 들고 어느 날엔가는 돈 많이 가진 사람도 권력 가진 사람도 다 허망하게 이 땅을 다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결국 자랑할 것이 없어요. 나이가 들면은 젊었을 때는 자랑해도 나이가 들면 자랑할 게 없는 겁니다. 이렇게 인생은 언젠가 이 땅을 떠나는 거예요. 죽음이라는 거 있어요. 있어요. 죽음이. 하지만 기독교, 예수 믿는 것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의 그 죄로 인해서 공의로 인해서 심판받을 그 인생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라고 한 분이 그 죄로 자기 몸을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를 용서하셨어요. 여러분, 다른 종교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다시 누군가 죽는 건 없어요. 내가 어떻게든지 의롭게 살고 선행을 해서 구원받는다 그러지. 여러분, 사람은 어떤 선행이나 노력으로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제가 많은 사람을 겪어보지만 사람 마음에는 죄의 본성이 있어요. 그 죄, 그 죄를 짓고자 하는 그런 죄 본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든지 죄 아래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내가 선한 일하고 힘써서 노력한다고 그 사람이 천국 가니 아닙니다. 죄를 지으면 그건 죄인이에요. 간음을 했든지 살인을 했든지 도둑질을 했든지 남의 것을 빼앗든지 사기를 쳤든지 거짓말을 했든지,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우리 마음에 죄성을 가지고 삽니까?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데 그런 부모, 부모에게 공경도 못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이웃을 미워하고, 때로는 속에서 남의 것을 빼앗고 사기치고, 오늘날을 사기치는 게 왜 그렇게 많은지, 그 돈 때문에. 이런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라고 하는 분이 하늘에서 이 땅에 오셨는데 육체를 입고 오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는 사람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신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죄를 위해서 저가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이게 은혜예요. 구원받는 것은 예수 믿는 것, 죄를 자백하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겁니다. 내 노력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는, 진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거저 주신 은혜로 구원받는 거지, 내가 돈을 갖다 주고 내가 좋은 일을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나는 여기 계신 분들이 어떤 대가를 치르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이 땅에 보신 그 사랑을, 예수를 믿으면은 여러분의 모든 죄가 사해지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기독교는 내가 비록 죄인이고 잘못 살았어도 내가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서 예수를 믿으면 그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고 언젠가 이 땅을 떠날 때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 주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람은요, 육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는 영혼이 있어요. 그 존귀한 겁니다. 사람은. 짐승은 죽으면 육체가 땅에 떨어져서 다 썩, 썩고 흙으로 돌아가지만 인간은 죽으면은 육체는 흙으로 다 돌아가지만은 사람에게 그 영혼은 하나님께로 언젠가 돌아갑니다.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야, 돌아가, 돌아가신다, 돌아가신다, 가야 된다 이러지 않습니까? 어디로 돌아갑니까? 육체는 썩어져 언젠가 다 누구나 땅에 먼지처럼 사라지지만 여러분들의 영혼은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개치 않고 예수를 믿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고 공의를 저버리고 회개할 기회를 갖지 못한 사람은 거기서 심판, 심판받고 회개치 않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영원한 혈, 형벌에 지옥에 들어가는 겁니다. 내가 죄가 많더라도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내 죄를 자백하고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내 양심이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서 사-, 살면은 그 사람은 가더라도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거 여러분 돈 가지고 믿는 건 아니에요. 금은 갖고 믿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위대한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할 때 그 사랑은 금이나 은이나 어떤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자기 아들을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코자 하는 그런 은혜를 이 땅에 베푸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를 마음으로 믿는 것이 그렇게 힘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한 증거가 그 예수 안에 있고, 또 인간이 죄를 짓다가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 향해서 선한 양심이 하나님 향해서 사는 것이, 그것이 뭐 힘든 일입니까? 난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는 우리의 그런 예수를 믿으면서 하나님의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 살고, 이 우리가 사는 이 마지막 때 이 남은 세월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고 회개하며 살면서 영원한 날에 여러분 모두가 다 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 구원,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고 그 은총을 베푸지만 어떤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비록 연약한 가운데 죄를 졌지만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긍휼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시고 그 인생들을 향해서 구원하시고자 그 아들을 보내시고 그 십자가 피로 그 죄를 씻어주신 줄 믿습니다. 이곳에 계신 분들 그 죄악이 있으면 모든 그 죄악을 그 예수님의 흘리신 피로 다 씻어주고 깨끗하게 하사 남은 인생을 이제 새롭게 살게 하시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에 대한 그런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지혜와 총명을 갖고 이 땅을 보람있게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